<clears throat> 자, 오십오 번을 보면은 이번에도 이 차 함수가 두 개예요. 두 개. 거기 보면은 에프엑스를 잘 보면 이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는 x축에서 한 점과 만난 녀석이야. 그죠? 그러니까 x제곱 뭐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라고 놔도 괜찮겠지. 뭔가의 완전 제곱이라고 놔도. 그 다음 gx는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cx 플러스 d 이렇게 돼 있는, 맞죠? 살짝 여기 조그만하게 그림 하나 그려볼 테니까 음. 일단은 어, 에프엑스는 초록색으로 거기 문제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하자. 음. 그 다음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그죠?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내려오죠. 지엑스는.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y축이 여기 있는 거야. 자, 이런 문제는 뭐냐면 지금 A랑 B랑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있는데 어, 요 두 개의 y절편도 좀 체크해 줄 필요는 있어. 지엑스가 주황색인데 영 넣으면 D죠. 여기가 D. 그죠? 그 다음 여기는 B. 여기는 B. 어. 그래서 B하고 D의 위치를 어느 정도는 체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F라고 하는 거는 뭐야? F라고 하는 거랑 어, G라고 하는 거. 거기 보면 기역이랑 니은은 아무리 보더라도 판별식이잖아요. 그죠? 판별식인데 X축과 교점을 이용한 판별식. 그러니까 X절편 개수를 물어보는 거야. 기역, 니은은. X절편 개수, 그러니까 X축과 교점의 개수라고 하는 게 나오면 그때에는 판별식을 사용하는 거다. 그럼 X절편 구할 때는 어떻게? Y에다 영 넣는 거죠. 그럼 저기에 있는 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영이고 얘가 지금 완전 제곱식은 중근이니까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지. 그럼 기역은 뭐가 되는 거냐면 자연스럽게 참이죠.
<clears throat> 두 번째 니은은 이제 A하고 지금 보면은 A하고 D야. 그죠? 그럼 A하고 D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서는 뭔가 판단할 수는 없네. 여기선 판단할 수가 없어. A하고 D니까. 근데 A하고 D하고 뭔가 관련돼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두 함수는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 거기에서 만난다. 음, 그냥 뭐 해봐야 되겠는데? 해보죠. 어, 이게 부등식이니까. 자, 요거 하면은, 자, 요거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얘도 x절편 구하는 식으로 x제곱 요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영. 그럼 여기에서 판별식을 사용하면은 두 점 만나잖아, 주황색은. 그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기 때문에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면 플러스 사 디지. 그 녀석이 뭐야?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영보다 크다. 됐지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c라는 거랑 뭐 이거로는 얻어낼 수 있는 게 없어. 니은에 보면 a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 디라고 돼 있거든? 얘를 가지고 얻어낼 수 있는 거는 없고, 그럼 내가 아까 빨강색으로 해놓은 게 하나 있죠? 이 빨강색으로 해놓은 게. 여기에서 뭔가 해봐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보면 D가 B보다 위에 올라가 있는데, 그지? 우리가 원하는 건 A하고 D니까 여기에서 B가 필요가 없어요. 그럼 여기에서 B라고 하는 건 사분의 A제곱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고, 그 사분의 A제곱을 여기다 넣는 거지. 그럼 이게 D라고 하는 게 뭐보다? 사분의 A제곱. 양변에 사를 곱하면 사 디가 A제곱. 그죠? 이제 뭔가 보이지? 그러면 사 디가 넘어오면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므로 A제곱 마이너스 사 디라고 하는 게 아, 영보다 작겠구나. 이거 만들어지면서 뭐가 되는 거야? 니은이라고 하는 것이 참이 된다. 그래서 현재 기역과 니은이 둘 다 참이라는 거는 구했어. 그 다음 마지막도 이게 힌트가 주어진 거야. 아, 판별식이 주어져서 뭔가 하라는 거구나. 근데 두 번째 주황색으로는 할 게 없었구나. 그죠? 그 다음 거기 보면 막 복잡한 게 있어. A하고 C하고 빼고 뭐 팔에 뭐 B 마이너스 D가 나오고 막 난리가 났어. 그지? 그럼 이게 다 섞였다는 얘기거든? 섞였다는 얘기는 뭐냐면 얘네 둘 가지고 놀았다는 얘기야. 얘네 둘 가지고.
섞였다는 얘기는. 그러면 여기에서 F하고 어, F하고 G하고 같다고 한번 놔보면 F랑 G가 같다는 거는 얘네 둘의 교점인데 얘네 둘의 교점은 보시다시피 두 개의 교점이에요. 두 개의 교점, 얘네 둘은. 그러면 저기에 있는 걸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가. 서로 같다. 서로 같다라는 건 뭐야? F에서 어, G를 뺀 거가 영이다라고 쓸 수도 있죠. 그래서 둘이 빼는데 위에서 아래를 빼면 여기에서 아래를 빼면은 이엑스 제곱에 a 마이너스 c의 제곱에 그 다음 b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지. 얘는 둘의 교점, 누구? F하고 G하고 교점인데 그 교점이 서로 다른 두 개다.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라는 거니까 여기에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게 되겠지. 그죠? 어. 그러면은 자, 여기가 가운데가 여기 제곱이 아니고 여기 x인데 음. 요거 판별식 사용하면 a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b 마이너스 d인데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양수가 되겠지. 그죠? 요거 마지막이네. 아, 요거 바탕으로 뭐도 참이다. 디귿도 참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다. 그래서 정답은 모두 정답. 오 번.